밤송편 쿠킹박스 구성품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떡 방앗간 믹스 두 봉, 반죽 비닐 두 장, 갈색깔을 내주는 카카오 분말 두 개, 그리고 물을 계량하는 물병, 달콤한 맛을 내주는 양갱과 맛밤, 고소한 맛을 내주는 콩고물, 그리고 볶음 참깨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집에서 준비하실 준비물은 생수와 절구와 방망이, 그리고 플라스틱 물컵 두 개, 밀대, 가위를 준비해 주시고 위생장갑 두 장, 도마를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. 이제 떡카소 반죽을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. 떡방앗간 믹스는 익힌 쌀가루로서 별도의 조리 과정 필요 없이 물 반죽해서 바로 먹을 수 있는 마법의 쌀가루예요. 반죽 비닐의 경우 너무 길기 때문에 아이들이 이 상태 그대로 사용하면 믹스를 많이 흘리더라고요. 그래서 한 가지 팁을 설명드리자면 물컵 두 개를 준비해 주시고 반죽 비닐을 좀 짧게 접어볼게요. 접으신 다음에 물컵 안에 넣어줄게요. 동일한 방법으로 다른 반죽 비닐도 접어서 물컵에 넣어줄게요. 이제 물병을 이용해서 물 이십일 밀리리터를 정확히 계량해 주셔야 돼요. 이때 뜨거운 물을 사용하시거나 그런 게 아니고 그냥 실온에 있는 생수를 사용해 주시면 돼요. 물 이십일 밀리리터를 정확히 계량하셔서 컵 안에 넣어준 다음 다시 이십일 밀리리터를 넣어주세요. 이제 분말을 이용해서 갈색을 내줄 건데요. 가위선 아랫부분으로 분말이 좀 내려오도록 한번 탈탈 털어준 다음에 가위로 잘라주실게요. 자, 분말을 넣어볼게요. 자, 물 색깔이 갈색으로 변하는 거 보이시나요? 동일한 방법으로 두 개를 만들어 주신 다음 이제 믹스를 넣어보도록 할게요. 가위를 이용해서 믹스 봉투를 사선으로 아주 조금 잘라줄게요.
입구를 너무 크게 잘라주시면 믹스가 흘릴 수도 있으니까 믹스 입구는 좀 좁게 해서 잘라주시도록 할게요. 자, 이제 믹스를 부어보도록 할게요. 이때 믹스를 흘리지 않으시는 게 좋아요. 저희 믹스 삼십 그램에 물 이십일 밀리리터를 정확히 계량해 놓은 거라서 어, 예쁘고 맛있는 떡을 만들려면 되도록 흘리지 않으시는 게 좋아요. 믹스를 다 넣으셨으면 이제 반죽 비닐을 물컵 안에서 꺼내볼게요. 자, 쓰러지지 않도록 조심조심해서 꺼내신 다음에 반죽 비닐 끝부분을 살짝 묶어주실 거예요. 이제 반죽을 시작해 보도록 할 건데요. 양끝 손을 이용해서 조물조물 조물조물 반죽하실게요. 밀가루 반죽하는 것처럼 물이랑 그 다음에 믹스 가루가 잘 섞이도록 반죽해주는 거예요. 어느 정도 반죽이 끝났으면 반죽 비닐에서 떡을 꺼내보도록 할게요. 이제 위생장갑을 끼고 다시 한번 부드럽게 떡이 되도록 치대줄게요. 조물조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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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느 정도 표면이 좀 매끄럽게 된 상태까지 만져주시는 게 좋아요. 네, 그리고 떡이 마르지 않도록 물컵을 이용해서 덮어주시는 게 좋아요. 이제 밤송편 만들기를 시작해 볼게요. 콩가루를 절구 안에 넣어주시고 그다음에 달콤한 양갱도 넣어주세요. 방망이를 이용해서 음, 양갱을 으깨줄 건데요. 이때 콩가루를 넣는 이유는 양갱을 좀 더, 음, 찐득찐득하지 않은 상태로 만들기 위해서예요. 그래야 아이들이 앙금소를 떡에 쌀 때 조금 수월하게 쌀 수 있거든요. 자, 콩가루하고 양갱이 잘 섞이도록 해서 앙금소를 만든 다음 장갑을 끼고 이 앙금소를 한 덩어리로 만들어주세요. 앙금소를 한 덩어리로 만들었으면 앙금소가 여섯 개가 나오도록 육 등분을 해보도록 할게요. 자, 육 등분을 했으면 한 덩어리를 손바닥에다 올려놓고 평평하게 한 다음 가운데 맛밤을 놓고 잘 싸주도록 할게요. 자, 맛밤을 이용, 양갱으로 잘 싸주도록 할게요. 이렇게 해서 밤 앙금소 여섯 개가 완성되었어요. 이제 떡 반죽을 꺼내서 한 덩어리당 세 개가 나오도록 삼 등분 해보도록 할게요.
자, 세 개가 나왔으면 또 다른 떡 반죽을 꺼내서 다시 삼 등분을 해줘서 총 여섯 개가 나오도록 만들면 돼요. 이제 떡 반죽 하나를 경단빗기처럼 동글동글 해준 다음에 밀대를 이용해서 밀어보도록 할게요. 이때 필-, 플라스틱 밀대가 없으시면 나무 밀대나 아니면 방망이에다가 밀어주시면 되는데, 나무 같은 경우는 떡 반죽이 붙을 수도 있으니까 랩으로 잘 싸주시는 게 좋아요. 자, 반죽을 밀 때는 방향을 바꿔가면서 밀으, 밀으셔야지 조금 더 수월하게 밀릴 수가 있어요. 그리고 사이즈 같은 경우는 저희 물컵 사이즈를 종이컵 사이즈랑 비슷한 사이즈거든요. 그 종이컵 사이즈만큼 밀어주신 다음에 앙금소를 넣고 잘 싸주도록 할게요. 이때 모양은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되는 게 어차피 매끄러운 부분이 위로 가게끔 할 거라서 신경 안 써주셔도 돼요. 자, 깨끗한 부분을 위에 올리신 다음에 손바닥을 이용해서 살짝 눌러주시고 반 모양이 왜 살짝 세모 모양처럼 되어 있잖아요. 그거를 손가락을 이용해 주셔서 잘 만들어 주시면 돼요. 떡이 좀 촉촉할 때 볶음 참깨를 묻혀줘야 잘 붙을 수 있습니다. 자, 헉, 굉장히 먹음스럽, 먹음직스럽게 만들어졌죠? 자, 이제 나머지 다섯 개도 만들어 볼게요. 떡 미는 사이즈는 기억하실 게 종이컵 사이즈만큼 밀어주시는 게 좋아요. 자, 싸주고 세모 모양으로 반 모양을 만들고, 또 엄마가 밀대로 미시고 아이가 싸, 싸고 이렇게 해주셔도 굉장히 아이들이 좋아하더라고요. 자, 마지막 한 개가 완성되었습니다. 깨를 묻히시고 이제 굉장히 맛있게 됐죠? 자, 밤송편이 완성되었습니다.